해수부 부산 이전은 행정 효율과 공무원 복지를 심각하게 저하시킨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세종시에는 여러 부처가 모여 있어 업무 협조와 효율성이 높은데 해수부가 부산으로 이전하면 업무 협조 약화, 출장 증가에 따른 시간과 비용 낭비, 부산이 전국에서 가장 먼 동남쪽 끝이라 방문하기 불편하고 공무원들은 가족과 떨어져 살아야 하는 등.
지금도 세종과 서울 간에 여전히 많은 출장이 발생하고 있습니다만 이제는 협업을 화상회의, 온라인 결제회 등 비대면 방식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부산은 우리나라 최대 항만이자 수산업 중심지이고 지금은 스마트 항만으로 탈바꿈해야 하므로 해수부가 현장과 가까이에서 정책을 설계하고 집행하는 데 최적입니다. 또한 케이티엑스와 항공 등 교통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전국 각지에서 접근이 편하고 공무원 주거 문제와 가족 분리 문제는 공공임대주택 지원, 가족 동반전입 지원 등 제도적 대안이 마련될 수 있습니다. 부산 이전은 해양 주권 강화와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한 전략적 선택이므로 비대면 방식으로 변화된 업무 환경과 국가 발전의 장기적 비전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